세상에서 가장 성가신 생선의 가시와 같은 사람. 남의 말에 일일이 트집을 잡으며 반대하는 사람을 흔히 볼 수 있는데 이는 어리석기 짝이 없는 짓이다. 머리가 좋고 신경이 예민하며 뛰어난 관찰력을 갖고 있고 비판정신이 풍부한 사람은 모든 사물의 결점을 찾아내 자신도 모르게 비난하고 싶어질지도 모르겠지만 그것은 단지 자기의 발로로 생각 없는 행동의 극치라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이처럼 무슨 일에나 반대만 하는 사람들은 즐겁고 쾌적해야 할 일상의 대화를 전부 투쟁으로 바꿔버려 그 결과 자신도 모르게 모든 사람들을 적으로 만들어버린다. 생선의 가시가 목에 걸렸을 때 가장 기분 나쁜 경우는 가장 좋아하는 요리를 먹다가 가시가 목에 결린 경우일 것이다. 그와 마찬가지로 유쾌한 환담을 나누고 있을 때 하찮은 반대나 항변을 하면 그곳의 분위기가 단번에 깨져버리기 때문에 그런 짓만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 반대하는 버릇을 가진 사람은 어리석을 뿐만 아니라 유해하기도 한 자로 말하자면 당나귀와 늑대가 하나로 합쳐진 구제할 길 없는 괴물과도 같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다. 타인이 내 의견에 반대하는 경우는 그것이 단순한 의견의 차이인 경우가 있고 고집을 부리는 것인 경우도 있으며 속내를 떠보려는 책략인 경우도 있다. 따라서 타인이 내 의견에 반대할 경우에는 성급히 응답하지 말고 우선 상대방의 진의를 파악해야 한다. 반론에 대해 섣불리 항변을 하면 자신도 모르게 자신의 비밀을 털어놓거나 생각지도 못했던 실수를 범하게 되는 경우도 있으니 충분히 주의해야 할 것이다.